것이 전부인데요. 10살 태연이는 집 앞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모님도 맞벌이를 하고 있어 태연이를 보살피기가 쉽지 않다는데요.
혼자 있을 때마다 심심해서 밖에서 혼자 우산 갖고 막 놀고.
그러면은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는 늦게 올 수도 있어요.
태연이에게 휴일은 센터에 가는 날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다음 날. 하나둘 모여든 아이들로 어느새 활기가 넘치는 센터. 아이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면서 센터의 분위기도 달라진 건데요.
뭐라더니.
그러니까. 센터에서 어떤 도움을 가장 많이 받았어요?
센터에서요? 조금 더 활기차졌어요, 예전보다.
예전에는 어땠는데요?
예전에는 좀 지금보다 좀 조용했어요.
왜 그렇게 바뀌었을까요?
더 많은 시간을 갖게 되니까 친구들이랑.
친구들 어디 가는 거야?
저요? 축구요!
축구?
네!
어때 기분이?
아주 좋아요!
신나?
네!
어느 때보다 들뜬 마음으로 아이들이 향한 곳은 센터 근처의 작은 운동장.
그래. 야, 오늘 저기랑 할 거야. 우리 실로암 지역아동센터랑.
잠시 후 운동장으로 들어선 상대팀. 센터 아이들은 다른 지역 센터와 연계해 매주 축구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안녕.
이게 보이는데.
그런데 시합을 해보기도 전 축구화까지 잘 갖춰 신은 상대팀의 기세에 그만 기가 죽어버린 아이들.
막 유니폼까지 다 강하게 보여요. 저희가 질 게 뻔할 것 같아요.
경기가 좀 어떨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딱 보면 알 것 같아요.
상대팀과 달리 임마누엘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은 유니폼이나 축구화 그 어느 것 하나 제대로 갖춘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감까지 바닥에 떨어졌는데요.
뭐 상대팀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런 뭐 유니폼, 이런 기구품을 봤을 때 아이들이 좀 거기에 좀 위축이 됐던 것 같아요. 야, 얘들아, 자신감 있게 하자, 자신감 있게. 네! 배운 대로. 자, 어떻게 하라고? 자신 있게 하는 거 알았지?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최근 다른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과 연계해 축구를 시작했다는 아이들. 낯선 상대팀과 어울리며 운동장을 뛰어다니는 건 남학생들에게 새로운 경험입니다.
민혁이는 아이들 중에서도 특히 축구에 대한 재능이 남다른데요. 축구를 통해 성취감을 맛보면서 민혁이에겐 축구 선수라는 꿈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회복할 무렵
어?
상대팀이 만회골을 터뜨렸습니다. 경기는 결국 승부차기로 이어졌는데요.
화이팅!
끝까지 최선을 다해 경기를 펼치는 양팀. 재미있게 즐기고 적극적으로 하다 보니 자연스레 성과도 생겼는데요. 축구는 센터 아이들에게 해냈다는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형아가 넣었으니까 이름 막아.
기분이 어때요?
날아갈 것 같아요.
날아갈 것 같아? 뭐라?
질 줄 알았는데 이겼네요.
<laughs> 그랬어요? 멋져요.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좋아요.
좋아요?
자, 차렷. 자, 임마누엘 실로암 경기. 자, 승부차기 1대 0으로 임마누엘 승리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자, 박수.
그날 오후 에어로빅 수업을 위해 인근 강당으로 아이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모두 에어로빅 복까지 갖춰 입었는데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재현이만 평상복 차림입니다.
근데 우리 친구는 왜 저기 에어로빅이 없어?
너무 커서요.
아,
아니, 너무 몸이 너무 커져서.
옛날 게 안 맞는 거야?
네.
에어로빅을 할 때 신는 신발마저 이젠 신기가 불편합니다.
어머야. 겨우 들어갔는데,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안 움직여져? 꽉 끼어?
2달 전만 해도 이게 신발이 맞았거든.